예. 이 구, 이 구.
안정감 있어 보이고요.
네.
구위 자체도 상당히 뛰어나는 던져주고 있습니다.
유리한 볼 카운트. 그렇습니다. 사 구 바깥쪽. 자, 그만큼 이 최충연의 구위는 오늘 상당히 좋습니다.
네. 구, 오 구도 그렇고 계속 주요 사항이 파울 타구에 마스크를 맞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그대로 삼진으로 또 보여주고 있는 최충연.
J. Batting second, center field.
자, 역시 빠른 볼로.
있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비중이 좀 없는 경기에서 강한 선수들이 있고 큰 경기를 할 때 더 잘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이번에 표, 지장이 없습니다만 비가 많이 오게 된다면 또 힘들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굉장히 또 신경 쓰고 있을 거예요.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풀 카운트 승부. 그대로 삼진!
좋은 볼이죠.
バクスト、背番号
자,
좋은 찬스를 만들 수 있었는데 미국
했습니다. 이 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있어요.
예. 하는데, 예.
그럼요.
자, 그만큼,
背番号なな、Batting six, shortstop, コールシュト ッ
자, 이번에 한번 높게 던져봤는데, 방망이를 놓쳤어요.
그러니까 다섯 타자를 상대하면서 벌써 삼진이 세 개나 굉장히 지금 팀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투수이고요.
number seven.
그렇습니다.
들의 투구를 보면은 또 지금보다 느끼는 바가 많
외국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뛸 수 있다는 부분.
한정이 됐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야구를 보는 폭이 넓어진다는 거죠. 좋은 볼이죠.
자, 이번에 꼼짝 못하고 삼진.
상대하는 동안에는 직구 위주의 로케이션을 가져갔는데
예. 자, 비가 내리는 날씨이기 때문에 관중석에서도 우산을 쓰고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오 타수 오 안타. 바깥쪽 사 타수 삼 안타 이 타점으로 브라질을 오 대 이로 꺾은 바 있습니다.
글러브에도 이제 물이 많이 먹기 때문에 무거워질 수 있고요.
예. 바깥쪽 스윙 삼진.
지금 엄청난 탈삼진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최충연입니다.